이쪽으로 가나? 아, 따로 길이 안 만들어져 있구나. 이렇게 길이 이쪽으로 간다고만 나와 있어. 이쪽이구나. 이쪽 길이구나. 좋네, 여기도 길이, 사이길이. 네, 보고습니다. 오늘은요, 세종대왕의 네 번째 아들이죠. 임영대군 편입니다. 임영대군. 자, 임영대군을 모르실 수도 있겠죠. 임영대군. 우선 세종대왕 아들하면은 문종이 있고 수양대군 있고, 그 다음 안평대군, 그 다음 임영대군입니다. 세종대왕과 소헌왕후의 자손은 총 10명이 있습니다. 8명의 왕자와 2명의 공주가 있는데요. 세종대왕이 정력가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후궁들에게도 또 아들들이 너무, 자손들이 너무 많죠. 그만큼 정력가입니다. 아무튼 <laughs> 정력가. 자, 여기가 임영대군의 묘가 있는 곳인데요. 임영대군은 우선 뭐라고 말해야 되냐, 기질이 성품이 바르고 효심이 강하고 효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쪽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칭찬이 자제했습니다. 그러나 수양대군과 같이 무도의 기질이 있고요. 그래서 경회루에서 이렇게 흑마 시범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후궁들과 또 스캔들이 있기도 했고요. 후궁들하고 스캔들이 있는 좀 추문이 있었죠. 결혼 생활은 그렇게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 결혼은요, 남지의 딸과 결혼을 했는데 좀 정신병자입니다. 좀 정신질환이 있었습니다. 병자라고. 정신질환이 있어가지고 12살까지 오줌을 쌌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끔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발작 증상이 있었고요. 그래서 대신들의 권유로 파혼을 했죠. 그리고 두 번째 최승용의 딸과 결혼을 해서 오남 이녀를 뒀고, 그리고 안동 안씨와 결혼을 해서 사남 오녀를 뒀습니다. 수양대군과 이렇게 가깝게 지냈기 때문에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으로 왕위를 찬탈을 할 때 이걸 도왔습니다. 왕실의 수장 역할을 했고요. 그래서 좀 부귀영화를 누린 건가? 그럴 수도 있겠죠. 사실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세종의 여섯 번째 금성대군입니다. 참 금성대군은 단종의 복위에 힘을 썼죠. 문종의 말을 따랐죠. 그래서 단종의 복위를 힘을 썼는데 세 번의 유배를 갑니다. 우선 광주로, 경기도 광주로 갔다가 그 다음 창녕으로 유배를 갔다가 경상도 순흥으로 그래서 유배를 갑니다. 그리고 유배를 가서 거기에서도 거기 부사 이보은과 함께 단종의 복위에 힘을 쓰는데요. 그게 발각이 됩니다. 노비가 고발을 해가지고요. 그래서 반역죄로 사실 처형을 당하죠. 그리고 지금은 금성대군의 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사당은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묘는 아직까지 밝혀진 게 없다고 합니다.
사실은 사육신, 생육신도 묘가 그렇게 없죠. 묘는 있는데 거기에 다 시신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종 1년 때 이제 임영대군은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50세 나이로 사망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 무덤이 있습니다. 여기가 백운호수입니다. 백운호수. 와, 계단 죽이네. 계단 죽이네 정말로. 계단 잘 해놨네. 나 들어올 때는 이럴 줄 몰랐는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계단 잘 돼 있네. 여기는 산책로 같이 잘 돼 있네. 경기도 문화재 98호입니다. 지금 문화재라는 말이 일본의 그런 성격이 좀 들어가 있다고 해서 문화재보다는 유적지로 바뀌었습니다. 임영대군도 수양대군을 도왔지만 나중에는 이제 수양대군은 피해서 이쪽에 와서 지냈다고 합니다. 이곳이 그래서 임금님 능이라고 해서 능암마을입니다. 능암마을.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와, 문신상 겁나 크네. 임영대군의 묘역과 사당. 무예가 뛰어났고 2구죠. 태어나고 네 번째. 와, 잘 꾸며졌네. 이거 겁나 크네 이거. 세종대왕의 넷째도 이렇게 대우를 받고 계시는구나. 조선 왕국 왕자, 조선국 왕자 임영대군 적혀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명당이었을 수도 있네. 지금 앞에 도로가 나가지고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도로가 나가지고 무덤인 줄 알았네. 조그만한 게 있어. 조그만한 게 무덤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둑이네, 둑.
후손의 묘입니다. 전주이 시공 유인 남양공인 홍씨라고, 유인 남양 홍씨라고 적혀있네. 후손 묘하고 같이 있나 보네. 합장되어 있네 후손이. 뒤에가 이렇게 이제 임영대군의 묘가 있습니다. 향로소 이렇게 세종대왕의 넷째도 이렇게 잘 돼 있구나. 보면은 저 매화가 있네. 묘 밑에 있는 이렇게 매화와 참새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문양이 들어가 있네. 여기는 조선국 왕자 임영대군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기는 개국 533년 알봉 곤돈병월이라고 적혀 있네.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 대군의 사당입니다. 이렇게 임영대군의 사당입니다. 개방은 안 돼 있나 보네. 길이 따로 없구나. 길이 따로 없습니다. 길만 이렇게 올라가는 길만 딱 깎아놨네. 안에는 개방이 안 됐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고 똑같은데 사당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 잘 꾸며졌다고 했는데 뭐 크진 않다고 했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사당. 이렇게 임영대군의 사당과 묘역을 이렇게 둘러봤고요. 아, 세종대왕이 넷째인데도 이렇게 <laughs> 잘 되어놨네. 아, 네. 왕가니까 그런가? 세종대왕이 워낙에 대단하니까 이렇게 자손들도 이렇게 같이 위험이 있나 봐요. 아무튼 세종대왕은 네 번째 임영대군의 묘역과 사당 한번 둘러봤고요. 아, 성품은 곧았는데 좀 줄을 잘못 섰네. 좀 단종에 줄을 서가지고 좀 단종을 보위를 계속 이렇게 유지시켜줬으면은 우리 조선이 어떻게 달라질 수도 있었지 않나? 근데 세조도 그렇게 정치를 못했다는 소리는 안 합니다. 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단종이 했으면 더 잘할 수도 있겠죠. 뭐 정치는 고종 때 말아먹었으니까.
고종 때 말아먹었으니까 우리가 조선의 정치는. 이상 보고서였습니다. 안녕.